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거는 예, 노트북이에요. 노트북 아수스. 여기 이렇게 비보북 보이시죠? 비보북, 비보북이야 바보북이야 뭐 하여튼간 예, 아수스 건데, 예, 원래 뭐 지금 노트북 쓰던 게 있었는데 너무 오래 써가지고 예, 속도도 느리고 그 오에스가 너무 구버전이라서 예, 좀 작동하는데도 좀 그렇고 예, 그래서 예, 윈도우를 갈아도 예, 뭐 이렇게 빨라지거나 그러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 있는 좀 알뜰하면서 성능이 좀 괜찮은 그런 노트북을 하나 구매할까 생각을 하다가 또 요즘에 에스에스디가 대부분 탑재돼 있으니까 예, 그만큼 더 빨리 이렇게 작동도 하고 그러니까 예, 훨씬 더 또 면에서 좀 노트북이 좀 빠른 걸 찾다 보니까 예, 비보북, 예, 아수스 거, 예, 요걸로 해가지고 지금 구매를 했고요. 뭐 원래는 뭐 엘지, 뭐 삼성 이런 노트북을 예, 에이에스 생각해서 사면은 이제 대부분 뭐 그런 제품들을 어, 찾아봤는데 대부분 뭐 오에스가 예, 음, 프리도스, 프리도스는 가격이 좀 싼데 오에스가 이렇게 탑재되어 있는 거 윈도우 텐이나 이런 것들은 예, 노트북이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요 비보북 아수스 거, 원래 아수스 게 막 굉장히 복잡해요. 예, 다른 노트북 그거보다 모델명들이 너무 길고 막 이래가지고 예, 뭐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막 이것저것 구하다 보니까 예, 그나마도 뭐 여러 가지 예, 이런 제품들 중에 엘지, 삼성 빼고는 예, 그나마도 에이에스가 좀 나은 데는 그래도 뭐 요즘에 많이 예, 좀 좋아졌다는 그냥 아수스, 예, 아수스 거 그냥 한번 구매해서 한번 써보자. 예, 가격대가 뭐 칠십만 원 초반대 뭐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거기다가 윈도우 텐도 깔려 있지, 그죠? 예. 그리고 디브이디 멀티, 그다음 아직까지 이제 디서브도 쓰는 게 있기 때문에 예, 호환성 면에서도 뭐 요즘에 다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만 이렇게 어, 해서 나오고 있는데 제품들이 요 제품은 이제 디서브까지도 가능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에 비해서는 굉장히 뭐, 예, 단자나 이런 것들, 예, 알뜰함, 예. 음, 뭐 찾아보니까 특히 이제 이게 메리트 있는 거는 예, 프리도스가 아니라는 거죠. 아수스는 이제 뒤에 T가 이제 붙으면 오에스가 어, 탑재됐다. 그리고 이제 윈도우 텐이다. 에스에스디, 그 다음에 일 테라바이트, 이게 뭐 듀얼 스토리지 형식으로 돼 있는 거는데 일 테라가 이게 들어있는 건지 탑재되어 있는지는 예, 제가 정확하게는 지금 예, 모르겠어요. 막 여기 가면 요 사양 스펙이 다르고 아수스가 이게 어, 어떤 정보가 맞는 정보인지를 모르겠더라고. 예, 그렇다고 또 이렇게 많이 막 어, 리뷰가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예, 일단은 제가 어, 사서 예, 직접 느껴보려고 비보북, 바보북인지 비보북인지 예, 아수스 거 한번 예, 오사이 유에이 사일일 티, 예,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러면 언박싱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차차차차차. 일단 요렇게 짠, 와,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우, 뭐 생각보다 그건데요. 예? 굉장히 꼼꼼하게 잘 들어있네요. 예, 이렇게 아답터 들어있고요. 아답터, 뭐 품질 보증서, 이제 warranty 카드하고 사용 설명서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노트북 꼼꼼한데요, 의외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도 뭐 어느 정도 케이블, 예, 갖고 다니면서 길이감도, 예, 케이블 길이도 있어서, 예, 뭐 너무 짧지도 않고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요 아답터만 들어있고 요 본체 한번 자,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쫙 들어있고, 예, 저는 골드로 샀습니다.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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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로 짜잔, 짜잔, 짜잔. 굉장히, 오우, 무게감이 일단은, 예, 은근히, 야, 이거 골드, 이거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이 아니네요, 재질이. 야, 생각보다 굉장히 무게감도 굉장히 무거울 줄 알았는데, 오디디가 여기 탑재가 돼 있어서, 여기 오디디, 이 슈퍼멀티인가 뭐 그게 탑재돼 있어서 무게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감안해도 생각보다 그렇게, 예, 무겁지 않은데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들고 다니는 만한 그런 거고, 예, 은근히 퀄리티 있는데요. 단자들이 이렇게 D-sub, 어, 다 이렇게 케이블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다 지원되고 있습니다. D-sub도 돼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뭐 유에스비 C인가 뭐 이런 것들, 단자 이 점 영, 삼 점 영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뭐 나름대로 다 이렇게, 어, 지원할 거, 노트북에서 필요한 것들 지원하는 부분들은 다, 예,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뭐 제품 사양은, 예, 뭐 여러분들 뭐 얘기를 해드려도, 예, 뭐 어차피 많잖아요. 예, 제품 정보 들어가시면 나오니까 뭐 저도 오랜만에 노트북 샀었는 산 건데, 요. 자, 한번 그러면, 아, 하네. 우와, 이야, 이렇게 카바 딱 돼 있고, 자, 한번 짠! 우와, 감이 생각했던 것보다, 야, 좋은데요. 예, 아수스 제품이, 와, 은근히 노트북이 이게, 예, 코어가 이제 아이 파이브 팔 세대예요. 팔 세대. 그래가지고, 예, 속도나 이런 것들, 그리고 포케이 뭐 비디오도 어느 정도, 어, 돌아가는데, 예, 무난하고 속도도 잘 나온다. 근데 이제 뭐 지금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뭐 리뷰나 여러 군데서 이렇게 나온 리뷰 글이나 이런 거 보면, 예, 아수스 요게 이제 약간 소음이 발생한다. 그런데 이제 그건 뭐 개인차가 있는 거니까 이거는 나중에 이제 제가 직접 써보고 그건 느껴봐야 되는 거고요. 일단은 지금 오늘 겉에만 본 것만 따지면, 야, 엘지 삼성 굳이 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어우, 아주 뭐 이런 데서부터, 아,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고급스럽네. 아수스 제품이. 어, 비보북 해가지고 이게 뭐 대학생들이 많이 쓰는 뭐 그런 제품이다 해가지고 뭐 가격대도, 예, 요즘에 뭐 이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요 정도로 넘어가서 윈도우까지 탑재하면 뭐 팔, 구십만 원 그냥 넘어가는데 이 정도 퀄리티인 거면 야, 괜찮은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 이상의 이런 키패드 느낌도 그렇고 이 터치패드도 느낌이 와, 좋은데요. 약간 재질이 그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라서 그 뭐라 그래야 되죠? 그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알루미늄 그런 느낌? 그런 합금 그런 느낌이라서 와, 굉장히 괜찮네. 저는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했었던 거는 이 노트북 사면서 일단 아이 파이브거나 아이 세븐이어야 된다. 왜 그러면 나중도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구매를 했었는데, 예, 아이 파이브면서, 예, 속도도, 예, 그런데 이제 그래픽 카드가 이제 외장이 아니라는 거, 이제 외장 그래픽 카드가 아니라 내장이라서 그냥 인텔, 예, 예, 유에이치디 육이공인가? 뭐 요게 이제 탑재돼 있어서, 예, 웬만한 이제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 하고 이제, 어, 멀티 디스플레이 사용해서 듀얼 모니터로도 좀 지원될 수 있는, 예, 그런, 어, 그래픽 카드라 그래서, 예, 제가 뭐 게임을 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 충분히 사용하면서 성능적으로는, 예, 뭐 아이 세븐급이나, 예, 뭐 그래픽적으로도 조금은, 예, 원활하게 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다 보니까 눈에 들어왔는데, 아우, 아주 탁월한 선택이 되지 않았나. 요거랑 이제 뭐 비슷비슷한 게 굉장히 많아요. 예, 아수스에서, 예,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품들이 조금씩 조금씩 뭐 에스에스디가 뭐 들어가 있거나 일 테라 하드 디스크가 있냐, 스토리지가 탑재돼 있냐 안 돼 있냐, 이제 프리도스가 깔려 있냐 안 깔려 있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더 있고, 요런 거랑 이제 좀 뭐 비교할 만한 게 이제 이구일 티가 아마 보이실 텐데, 오, 그거 샀으면 후회할 뻔했어. 차라리 이게 더 낫었던 것 같은데 제 느낌상으로. 야, 그냥 몇만 원, 한 오, 육만 원? 뭐 요 정도? 몇만 원 차이 나가지고, 에이, 그냥 요걸로 사야 되겠다. 사일일 티 골드 모델. 예, 또 다크 그레이는 금방 나갔더라고요. 요게 요 골드, 하얀색, 다크 그레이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로 사일일 요게 T고, 그 다음에 화이트가 사일삼 티인가 그럴 거고요. 그 다음 사일이 티가 이제 그 다크 그레이인가 아마 그랬, 그럴 거예요. 예. 요 세 가지 색상으로 나오는데, 예, 오히려 골드를 산 걸, 예, 오히려 훨씬 더, 예, 약간 뭐 나중에 좀 올드한 그런 게 있지만 질리지 않을 것 같아. 지금 막상 이렇게 받아봤을 때는 오, 생각보다 요 엘시디도 굉장히 얇고, 이거 보시면 와, 이런 디테일들이 은근히 요 화면 사이즈도 예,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램이 사 기가 장착돼 있고 max 뭐 한 십육 기가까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확장을 시킬 수 있는, 예, 그런 제품인 것 같고. 근데 이게 지금 일 테라 하드 디스크가 지원을 하는 건지, 예, 에스에스디는 확실히 뭐 백이십팔 기가짜리가 들어있는데, 음, 일 테라짜리가 이게 어떤 데는 리뷰에서 없다, 어떤 데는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아수스에다 전화하니까 지들도 모르더라고. 뭐, 예. 뭐 딴소리하고 앉아있고, 예, 약간 그런데 어차피 뭐 노트북이라 이렇게 고장나면 이제 버려야 된다는 게, 예, 오래 쓰려고 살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런 건 그냥 그때그때. 예. 근데 이제 사자마자 구형이면 안 되니까 이제 저는 윈도우 텐이 반드시 깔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코어가 아이 파이브 요즘 팔 세대나 칠 세대 정도는 끼워져 있어야 된다, 탑재돼 있어야 된다. 이제 그거, 그 다음에 이제 역시 가성비에 가까운 그런 노트북이다. 와, 색상부터 벌써 뭐 화려하고, 야, 이거 일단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라서 오, 굉장히 촉감이나 이런 것들이 오, 굉장히 좋고요. 뭐 엘시디도 뭐 그런대로, 예, 예, 보시면은 오, 뭐 이거 크기도, 예, 굉장히 크고요. 예. 뭐 충분히 뭐 노트북으로서의, 예, 어, 그런 답답하고 작거나 그런 느낌이 별로 없네요. 이 엘시디도. 그리고 이제 여기 소닉 마스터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하만카돈 뭐 음질 뭐 이런 정도의 그런 음질을 제공한다 그러는데, 이게 소닉 마스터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스피커들이 이렇게 내장이 돼 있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아주 그냥 풍부한 음량 이런 것들, 예, 예, 좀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면 인텔, 예, 아이 파이브 코어, 어, 팔 세대 젠 해가지고 이렇게 비보북 해서 오사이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뭐 아이케어 해가지고 청색, 예, 삼십 퍼센트 이제 감소시켜주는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기능들, 예, 눈 덜 아프게, 예, 예, 이렇게 눈 보호해주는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비 뭐 여러 가지 뭐 랜, 뭐 에이치디엠아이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여기 다 이렇게 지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다 생각했던 것보다 아수스 제품이, 예, 조금은 약간 뭐 중소기업 제품 같은 그런 느낌, 예, 나름대로의 또 이제 글로벌 브랜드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예, 이렇게 좀 에이에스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삼성 노트북 아니거나 뭐 엘지 이런 것들을 대부분 이제 편리하게 사게 되는데, 예, 오, 저도 뭐 아수스는 뭐 이제 조립 피씨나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예, 뭐 메인보드라든가 뭐 이런 것들로는 많이 사용을 해봤지만, 예, 노트북으로는, 예, 요번에 이제, 예, 좀 그냥 뭐 남의 거 쓸 때하고, 예, 제가 직접 사서 이제 구매했을 때는 항상 뭐 에이에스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구매를 했었는데, 예, 이제 뭐 이런 노트북은, 예, 제가 에이에스를 받아보니까 별 그런 게 없더라고요. 예, 그냥 아무 회사에서 사는 거 적당한 가성비가 가장 좋아야 되겠죠. 근데 이건 아주 가심비까지 아주 이렇게 최적화돼 가지고 받아보고 더, 예, 물론 아직 어, 성능은 예, 제가 확인을 해보진 않고 일단 언박싱만 예, 지금 이렇게 해본 상태에서의 느낌인 거죠. 느낌은 굉장히 어, 생각했던 것보다 퀄리티나 이런 어, 전체적인 예, 익스테리어적인 그 뭐라 그러죠? 외관? 예, 이런 것들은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은 오, 뭐 삼성 엘지 못지않게 굉장히 멋있다. 어, 그리고 촉감이나 이런 것도 싼마이 느낌이 안 나서 어, 일단 그게 마음에 드네요. 예, 정말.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이나 마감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아. 예, 생각했던 것보다는 예, 아수스 제품이 야 이러면은 뭐 또 찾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 에이에스를 한번 또 받아봐야 돼요. 근데 이제 고객센터나 이런 데 한번 제가 구매하기 위해서 전화해보니까 예, 전화 받는 태도는 역시 국내 제품이 훨씬 더 낫더라고요. 아직 예, 전화 받는 태도가 예, 좀 불량한 건 좀 사실인 거고, 예. 뭐 그런 건 이제 앞으로 뭐 개선해 나가겠지만 그나마도 뭐 아수스 제품이 예, 에이에스 뭐 이런 뭐 레노바나 뭐 여러 가지들도 이런 비슷한 어, 급의 노트북들 또 회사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거기보다는 예, 아수스 게 훨씬 더 조금이라도 나은 것 같아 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소니보다는 낫겠죠. <laughs> 좀 차이가 있고, 여기 이제 슈퍼 멀티 예, 오디디 예, 달려 있어서 또 슈퍼 슈퍼 멀티래 가지고 예, 뭐 다양하게 예, 씨디, 디브이디 뭐 여러 가지들을 예, 다, 다양하게 이렇게 읽고 쓰고 할 수 있는, 요즘에는 뭐 사실 다 파일로 유에스비 파일이나 뭐 파일로 전부 다 예, 주고받고 하지만 그래도 예, 이런 것들이 예, 하나씩 있어줘야지 좀 예, 제품을 쓰는데 예. 그리고 기존에 이제 뭐 또 그런 예, 씨디를 이렇게 구워놓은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또 필이 또 이렇게 있어서 또 나쁠 건 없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씩 달려주면 노트북에 예, 훨씬 좋은, 좋은 거지. 뭐 무거워서 또 싫은 사람들은 예, 요 기능 빠지시면 조금 가격도 조금 저렴하니까. 예, 그리고 에스디 카드, 그다음에 헤드셋, 예, 헤드폰이나 뭐 이런 이어폰 같은 거 끼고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게 여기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고요. 예, 촥 보시면은 예, 딱 보시면 이렇게 쫙 모여 좋네요. 에이수스 같은 경우에는 예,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서부터 유에스비 C인가 뭐 그거 이 점 영, 그 다음에 또 삼 점 영 유에스비 이렇게 해가지고 달려 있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빔 프로젝트나 뭐 이런 것들 외부에 나가면은 예, 요즘엔 또 에이치디엠아이 뭐 이런 형식으로 많이 연결을 해서 쓰고 뭐 예, 요즘에 빔 프로젝트에서도 다이렉트로 넣어서 유에스비 끼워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예, 뭐 그런 거보다는 아무래도 좀 호환성이 있게 예, 옛날 것도 예, 이런 게 있어주면 단자도 예, 필요할 때는 또 아주 요긴하게 쓰기 때문에 저는 요거 <laughs> 있는 걸 좀 구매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일일 티 이렇게 해가지고 구매했고요. 요거는 이제 그, 그 랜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되고, 요거는 이제 전원, 어, 어, 그거 전원 케이블 연결하는 거. 이게 기대감이 별로 없이 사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예, 가격대가 그렇게 또 비싸지는 않았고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어, 만족도가 지금 현재로서는 언박싱 했을 때요 그 기분은 굉장히 놀라웠다. 어, 에이수스, 아이, 아수스야, 에이수스야, 뭐 하여튼간, 예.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없지만, 예, 일단 뭐 성능명으로도 뭐 i 코어가 아이 파이브니까, 예, 앞으로도 뭐 충분히 요거 뭐 돌리는 거, 아직 뭐 노트북 펜티엄도, 예, 안 써보신 분들은, 예, 안 써보시잖아. <laughs> 근데, 예, 아이 파이브로 넘어올라 그러면은 또, 예, 가격대 또 여기에 이제 윈도우 텐까지 탑재돼서 이렇게 칠십만 원? 예, 초반대 이 정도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어, 노트북 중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여태 지금 현재로서 뒤져봐 가지고는, 예, 이 제품이 가장 가성비가, 어, 좋으면서도 쓸만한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구매를 했고요. 예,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예, 이제 실질적으로 성능은 한번 이제 켜봐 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차차, 예, 써보면서 불편한 점이라든가 개선할 사항, 뭐 느낌이 이런 건 별로더라 에이수스는, 예, 그런 것들이 생기면 그때그때 또 리뷰를 해서 남길 거고요. 예. 어, 뭐 일단은 전체적으로 오늘 이렇게 언박싱, 오랜만에 또 노트북 이렇게 구매해 가지고, 예, 직접 아수스 거, 어, 한번, 어, 언박싱 해봤는데요. 예, 뭐 그런대로, 예, 뭐 괜찮은, 어, 노트북이다. 예, 단자라든가 뭐, 어, 구형, 신형 다 아울러서 요즘에 이제 에이티, 에이치디엠아이, 어, 그런, 음, 거서부터 디서브, 그 다음에 오디디까지도 다 탑재돼서, 예, 거기다 윈도우 텐, 예, 육십사 비트짜리가 또 이렇게 딱 깔려 있고 에스에스디와 웬만큼 뭐 문서 작업이라든가 기타 뭐 오락 게임, 뭐 게임 정도 뭐 이렇게 그래픽 사양이 높은 게임을 하지 않는 분들한테는, 예, 충분히 만족도가 굉장히, 어, 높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서, 어, 샀는데, 음, 한번 그거는 이제 차차, 예, 성능을, 그리고 뭐 차후에, 예, 조금 속도가 느려졌다 싶으면은, 예, 사 기가도 사실, 예, 뭐 그렇게 속도가 느리거나 처리 속도가 그렇게 느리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예, 만약에 그것도 부족하면 이제 하나 또 구매해서, 예, 어, 메모리 업그레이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그렇게 와 이거 별로네 이런 느낌이 없는, 없어요. 지금 받아본 느낌은 굉장히 좋다. 지금, 예, 새 제품이라서 뭐 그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어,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예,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굵기 뭐 이런 품질 전체적인 뭐 이런 것들, 재질, 소재 이런 것들이 와, 어, 아수스, 어, 엑스 오사이유, 어, 이거는 사일일티 골드 모델입니다. 색상은 골드. 예, 뭐 나름대로, 예, 괜찮은, 어, 제품이었다 라는 느낌. 일단 언박싱 느낌은 현재로서는 굉장히 괜찮다. 어, 예, 여러분들도 한번, 예, 너무 설명서가, 설명서가 허접해가지고, 예, 뭐 제대로 이렇게 자세하게 나오거나 뭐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냥 인터페이스 소개 정도 뭐 이 정도만 돼 있어가지고, 엑스 오사이 육 에이 어, 디엠 사일일 티 골드 모델인데, 예, 뭐 괜찮습니다. 비보북. 예, 뭐 그냥, 예, 집에서 가볍게, 예, 뭐 세컨 노트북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예, 좀 뭐 속도나 저장 공간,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인터페이스들하고 호환, 연결 뭐 이런 것들이 어, 가능한 노트북. 거기다 이제 윈도우 텐까지 탑재돼 있어서, 예, 뭐 이 정도 아이 파이브 코어 팔 세대 요 젠, 어, 요게 들어있는, 어, 노트북으로서는 충분히, 어, 메리트 있는 그런 노트북이 아닌가. 뭐 제가 사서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일단은 뭐 정확한 거는 일단 한번 저도, 어, 사용해 보면서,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불편한 거나, 아, 좀 개선할 거 좀 이런 건 별로다 라고 생각하면은 또 리뷰해 보도록 하고, 오늘 요 언박싱, 예, 한번 오늘 아수스 거, 예, 노트북, 예, 한번 오늘, 예, 노트북 한번 리뷰 해봤습니다. 예. 아무튼 뭐 사용해보고, 예, 다시 또, 어, 리뷰, 어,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한 오십만 원대, 칠십만 원대가 그래도 좀 넘어가면은 가방이라도 하나 들어있을 줄 알았더니, 씨, 가방 하나 뭐 하나 들어있는 게 없네. 진짜 너무 심플하게 갖다 주는데 진짜. 응? 액세서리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큰 걸 바랬나?